조 바이든 미국 민주당 대선 후보가 공화당의 텃밭에서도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을 위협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현지 시각 24일 뉴욕타임스는 시에나 대학과 지난 16일부터 22일까지 조지아주와 아이오와주, 텍사스주의 유권자를 대상으로 진행한 공동 여론조사에서 이 같은 결과가 나왔다고 보도했습니다. 바이든 후보는 아이오와주에서 45%의 지지율로 트럼프 대통령을 3%포인트 앞섰습니다. 아이오와주는 2016년 대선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9%포인트 차로 승리한 지역입니다. 남부 조지아주에서는 45% 대 45%로 트럼프 대통령과 동률을 기록했고, 텍사스에서는 43%의 지지율을 얻어 트럼프 대통령보다 3%포인트 뒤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뉴욕타임스는 바이든 후보가 여성 유권자들에게 높은 지지를 받아 공화당 성향의 지역에서도 선전하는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. 바이든 후보는 아이오와주의 여성 유권자들 사이에선 트럼프 대통령을 14%포인트나 앞섰고, 조지아주에서도 트럼프 대통령보다 여성 유권자 지지율이 10%포인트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또 텍사스주 여성 유권자 사이에서도 지지율이 8%포인트나 앞선 것으로 집계됐습니다. 이번 여론조사는 아이오와주 유권자 501명, 조지아 유권자 523명, 텍사스 유권자 653명을 대상으로 각각 진행됐습니다.